네, 안녕하십니까. 포드링컨 용인전시장 김희태 주임입니다. 오늘은 제가 익스플로러 모델 앞에 있는데요. 지금 익스플로러 모델이 가격이 일월 일일부로 해가지고 인상될 예정이에요. 지금 어, 이 점 삼 리미티드 모델하고 삼 점 영 플래티넘 모델, 가장 인기 있는 모델 두 차종이 일월 일일부터는 차량 가격이 인상돼서 이 점 삼 모델 같은 경우에 기존에 육천이십만 원에서 백삼십만 원이 인상된 금액으로 육천백오십만 원이 될 예정이고요. 그 다음에 삼 점 영 플래티넘 모델이 육천칠백육십만 원에서 백사십만 원이 오른 육천구백만 원으로 가격이 인상이 지금 확정이 되었어요. 그래서 지금 차량은 십이월 이십일 날 입항분으로 해가지고 익스플로러 모델이 많이 들어올 예정인데, 지금 빨리 구매를 하지 않으신다고 하시면은 일월 일일에 구매하시면은 그 차량 가격을 기존 가격이 아닌 어, 무려 백삼십만 원, 백삼십, 백사십만 원 이렇게 인상된 가격으로 차량을 구매하셔야 되는, 그럼 손해를 감수하셔야 되고, 그렇게 되면 차량 가격이 오름으로써 뭐 취등록세라든지 세금 부분에 있어서도 분명히 손해보시는 게 있으실 거고요. 그래서 지금 빠르게 연락 주셔야지 인기 있는 화이트 색상이라든지 블랙, 그 다음에 실내 sandstone 색상 여러 차종을 빠르게 선점해 줄 수 있으니까 고민하지 마시고, 지금 다른 차종 같은 경우에는 없어서 못 팔고 있는데 익스플로러 모델은 언제든지 즉시 출고 가능하니까 편하게 연락 주시면은 제가 최대한 할인 많이 해가지고 출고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해가지고 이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